우리 열매와 함께했던 지난 여름 이야기. 우리 씩씩한 열매, 보고 싶은 열매, 우리 열매 짖는 소리도 참 울음차구나. 나는 우리 열매 짖는 소리가 너무너무 듣기 좋아. 지난 여름 너와 함께했던 여름이 생각나는구나. 그러고 보니까 작년 여름은 정말 무덥고 힘든 여름이었어. 우리 열매가 떠난 지도 벌써 3개월이 다 되었구나. 열매야, 너의 목소리가 너무도 그립고 보고 싶구나. 우리 열매 사랑해.
한 이걸 극복하면 돼. <laughs> 극복해. 극복해. 발로 확 차뿌려, 알았지? <laughs> 그러면 너가 무시 뭐 한다. 너걸 무시하는 거야. 뛰어놀고 했는데. 저 안쪽으로 가자. 저 안쪽으로 가자. 일로 와. 저 안쪽으로 가자. 경윤아, 성윤아, 저 안쪽으로 가자.
엄마, 나도 저쪽으로 가고 싶어요. 안 돼, 엄마. 열매야, 엄마하고 같이 가야지. 열매야, 물줄기가 진짜 시원하게 보이지? 저기 봐, 형아들이 아주 재밌게 물놀이하고 있지? 우리 저리 가볼까? 엄마, 풀어주세요. 나도 형아들한테 가고 싶어요. 그래, 열매야, 형아들한테 한번 가보자. 같이 갈까? 누리야, 열매야, 샤워부터 먼저 하고 가자. 누리야, 시원하지? 열매야, 열매도 샤워하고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아유, 시원하지? 무서워요, 엄마. 나 도망갈래요. 열매야, 누리야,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샤워하고 가자. 아유, 더워. 누리야, 시원하지? 열매도 이리 와, 샤워하자. 이리 와, 이리 와. 열매야, 이리 와봐. 샤워하자. 우쭈, 우쭈. 아이고, 시원하지? 무서워요. 나 도망갈래요.
열매는 엄마 옆에 있을래요. 완전 성분이야. 아, 왜 그래? 왜? 열매 까꿍 이리 와. 아유 이쁘다. 이리 와. 엄마 옆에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열매야.
추워, 빨리 가자. 뜨신 물에 뭐 샤워하고 빨리 가자. 가자.
누리야, 우리 형아들이 지금 잠이 오고 피곤하단다. 그래서 집에 갔다가 잠 좀 자고 그래 오자. 이야, 우리 열매 눈도 크고 입도 크고 다리도 쭉쭉 빵빵 너무너무 잘생겼어요. 우리 열매 화이팅!
안 돼. 와. 누가 그래, 누가? 어? 꼭 잡았잖아. 발로 차버려. 발로 차. 발로 차. <laughs> 그래 무서워가지고. 가자. 발로 차. 발로 차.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19층 맞죠? 20층?
20초. 잡았다. 무서워?
추운갑다. 아니, 일부러 저렇게 무섭다고.
어, <laughs> 야! 안 물어요, 얘들은. 안 무는데.
안 돼.
안 돼, 열매야, 안 돼. 가자. 내려가자. 빨리 내려가자. 자.
먼저 뛰어.
그 말이 어디 당신 열매라 몰라?
어?
목말라
엄청 먹는다. 그래. 내가 아까 지금 물을 두 개 다 왔는데 자가 물 먹고 싶을까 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누리야, 열매야, 물 먹자. 목말랐지? 물부터 먼저 먹자. 우리 누구부터 먼저 먹을까? 열매부터 먼저 먹자. 많이 목말랐지? 조금 더 마시자. 아유, 우리 열매 물 잘 마시네. 누리도 물 마시자. 아유, 시원하지? 누리 더 먹고 싶나? 그래, 그래, 더 먹자. 아유, 그건 목말랐구나. 더 마시자. 아우, 시원하지? 그래. 아유, 목말랐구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기다려. 아유, 작아서 죽겠다 너. 일로 와. 야. 아유.
열매야, 사랑스러운 나의 열매야, 잘 가. 너와 함께했던 시간들이 참 행복했었어. 엄마 옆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웠어. 열매야, 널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사랑해.